안녕하십니까. 오월 일일 저녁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한동훈 전 비대위원장이 국민의힘 전당대회 출마를 결심한 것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측근에 따르면 한동훈 전 위원장은 오월 달에 접어들면서 당내 인사들과 만나면서 행보를 시작할 계획이다, 이렇게 알려지고 있습니다. 지금 현 시점에서 당내 인사들을 만나겠다는 것은 정치에 다시 복귀하겠다, 이런 말과 다름없는 것으로 지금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한 전 위원장과 가까운 여권 관계자는 한 전 위원장이 주변으로부터 오월 한 달 동안은 당내 의원 그리고 낙선자들과 많이 만나라, 이런 조언을 듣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래서 한 전 위원장이 다음 주부터 본인이 영입한 인사를 중심으로 만남의 자리를 가질 것이다, 이런 관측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먼저 민주당에서 민주당을 탈당하고 국민의힘을 힘에 입당했던 이상민 의원이 지금 가장 대표적입니다. 한 전 위원장은 건강을 회복하면서 최근 이상민 의원에게도 연락을 취해서 조만간 만나자, 이런 뜻을 전했던 것으로 지금 전해, 전해지고 있습니다. 한 전 위원장은 전당대회 출마 여부에 대해서 아직 언급하지 않고 있습니다. 여당 관계자는 전당대회 출마 가능성이 열려 있는 것으로 알고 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물론 열려 있죠. 본인이 출마하지 않겠다 이런 말을 안 했으니까 열려 있다고 봐야 될 것입니다. 한 전 위원장은 어, 지난달 십일일 총선 패배에 책임을 지고 어, 비대위원장에 사퇴했죠. 그리고 그 이후 쭉 칩거해왔습니다. 그렇지만 한 전, 한 전 위원장이 계속 칩거 상태였음에도 불구하고 어, 언제 정치권에 복귀할 것인지, 그리고 전당대회 출마할 것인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관심은 끊이지 않고 계속되어 왔습니다. 여전히 여권 내 가장 유력한 차기 대권 주자로 꼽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발표된 조원 씨엔아이 여론조사에서 국민의힘 지지층 내 한 전 위원장의 지지율이 오십팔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이 위인 원희룡 전 국토교통부 장관이 십 점 일 퍼센트인데 이 위보다 여섯 배 가까이 지금 앞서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세훈 서울시장 구 점 팔 퍼센트, 홍준표 대구시장 팔 점 육 퍼센트 이렇게 지금 한동훈 일강을 중심으로 세 명의 중위권 주자들이 추격하는 그런 모양새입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의 지지자들 지금 한 전 위원장의 복귀를 강력히 요구하고 있습니다. 본인은 아직 침묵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한 전 위원장의 침묵이 부정의 침묵은 아닌 것으로 지금 이렇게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최근 대통령, 윤석열 대통령의 멘토라고, 멘토를 자청하는 신평 변호사가 한동훈 전 위원장을 저격하는 이런 언급을 했었죠. 한 전 위원장이 측근 국회의원들에게 전당대회 연기를, 전당대회 시점을 좀 연기해달라고 요청해달라, 당에다가 좀 얘기해라, 이렇게 한동훈 위원장이 전달했다는 것입니다.
지금 일단 유월 말이나 칠월 초 전당대회를 실시하면 총선 패배 책임론에 지금 한동훈 위원장이 자유로울 수 없기 때문에 일단 전당대회 시점을 조금 연기를 하면 그 책임감에서도 조금 더 자유로워질 수 있을 테고, 그래서 전당대회에 출마하려는 것이 아니냐, 이것이 신평 변호사의 주장, 신평 변호사가 주장하는 요지였습니다. 일단 뭐 별로 말은 안 되는 얘기 같습니다. 첫권 의원이라고 해야 배지 단 사람은 김형동 비서실장, 전 비서실장이죠. 장동혁 전 사무총장, 이런 두 사람 정도인데, 이 사람들이 황우, 황우여 비대위원장에 가서 뭐, 어, 전당대회 시점을 연기해달라 이렇게 요청할 입장도 아니고, 또 그 두 사람이 요청한다고 전당대회 연기가 받아들일 일도 아니죠. 만약에 전당대회 연기를 진짜 요구하고 또 당에서 수용하고 이 정도 하려면 최소 십수명 정도 의원들이, 현역 의원들이 비대위원장에 압박을 해야, 아, 그래야 뭐 당내에서 좀 얘기를 좀 연기 논의를 좀 해볼 그 정도 수준이 될 수 있지, 단 두 사람이 가서 전당대회 연기해 주시오 이런다고 전당대회가 금방 연기할 수 있는 것도 아니죠. 그리고 또 이미 전당대회는 유월 말일 내지 칠월께로 지금 전당대회 일정이 가닥이 잡혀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누가 한 군데서 전당대회 연기해 주시오 이런다고 연기해 주면 당장 불공정 시비가 붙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그리고 침묵하던 한동훈 전 위원장, 아, 기자들에게 그런 일은 전혀 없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전당대회를 연-, 전당대회 연기를 요청했던 일이 없었다는 일이죠. 그렇지만 한동훈 위원장 출마하지 않겠다 이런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신평 변호사에 대해서는 어, 저런 사람의 말을 왜 일일이 기사화 시켜주는지 모르겠다 아, 이렇게 불평도 터뜨렸습니다. 그러자 신평 변호사가 다시 공격했습니다. 아, 그렇다면 전당대회 출마 여부와 관련한 한 전 위원장의 입장을 밝혀라. 그러면 되지 않겠느냐. 아, 이렇게 얘기했는데 한동훈 전 위원장 역시 출마하지 않겠다는 말은 하지 않았습니다. 일단 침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한동훈을, 한동훈 전 위원장만한 지금 그 정도 여론 지지를 받고 있는 사람이 없습니다. 주자가 없죠. 독보적인 존재가 지금 없는 상태입니다. 한동훈 전 위원장은 패배한 총선을 지휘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이례적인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한동훈 당대표론에 대해서 윤석열 대통령 국정지지층, 그리고 국민의힘 지지층 칠십 퍼센트 이상이 공감한다. 아, 이런 여론조사 결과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에다 민주당의 경우 지금 사법 리스크는 논외로 하고 차기 대선 후보로 이재명 대표가 지금 영순위죠. 이재명의, 그런데 이재명에 맞설 여당 후보로 한동훈이 최적이다. 이런 여론이 지금 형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지지층에서 한동훈에 대해서 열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보수 지지층에서는 이재명에 맞설 상태로, 어, 상대로 지금으로서는 한동훈밖에 없다. 이렇게 지금 진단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보수 지지층이 바라보는 이재, 이재명 맞춤형 후보는 한동훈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한동훈 전 위원장은 강력한 팬덤층도 존재합니다. 한동훈 지지자들이 한동훈이 지난 이십일일 페이스북에 올린 글에 대한 답글을 통해 지금 열광하고 있는데 그 답글들을 보면 이렇습니다. 기다리겠습니다. 건강이 빨리 쾌유되길 바랍니다. 뭐 오월부터 흩어진 보수 우파들 재정리해서 어, 삼 년 후, 사 년 후를 위한 길을 만들어 갑시다. 아, 이런 글들이 대부분을, 저, 대부분입니다. 주인도 없는 국회 앞에 또 지난번에는 호환들이 산더미처럼 배달되기도 했죠. 어쨌든 지금 한동훈 전 위원장 짧은 기간에 정치적인 팬덤층을 두텁게 형성해 둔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그런데 지금 한동훈 입장, 한동훈 전 위원장 입장에서도 정치를 하겠다면 지금 나설 수밖에 없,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제가 어저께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전당대회를 건너뛰면 정치에 복귀할 기회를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내년 보궐선거는 아직 있을지 없을지도 미지수입니다. 총선 일 년 만에 보궐선거 자리가 생길지도 미지수고 또 생긴다, 한두 자리 생긴다고 하더라도 누가 그때 당시에 당대표가 되어 있을, 있을지 모르지만 한동훈 위원장의, 한동훈 전 위원장에게 공천을 주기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내 견제 세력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또 총선 이 년차 보궐선거가 지금 피크죠. 내, 내후년, 내후년 보궐선거가 피크인데 이때는 총선 때 선거법 위반으로 어, 고발된 어, 현역 의원들이 대거 아마 배지를 떼게 되겠죠. 어, 그래서 보통 어, 미니 총선이다 이렇게 불립니다. 저 총선 이 년차에 실시되는 보궐선거는 미니 총선이다 이렇게 불릴 정도로 많은 보궐선거 지역이 생기게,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지금 총선 이 년차면 이천이십육 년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유월 달에 지방선거가 있죠. 아마 보궐선거는 유월 지방선거 같이 실시될 것인데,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유월이면 이천이십칠 년 삼월 어, 대선을 어, 불과 한 구 개월 정도밖에 남기지 않은 시점입니다. 이때 총선에 출마한다는 것은 크게 의미, 한동훈 위원장 입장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결국 이번에 이번 전당대회에 나서지 않을 경우 이천이십칠 년 가만히 있다가 이천이십칠 년 대선을 맞이하게 된다, 이런 결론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는 것이죠. 어, 그래서 어, 지금 이번에 전당대회에 출마하는 것이 한동훈 전 위원장에게는 아마 정치를 다시 하기는 가장 좋은 기회일 것이다, 아, 이렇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한동훈 전 위원장 사실 정치권에 그렇게 기반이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상태로 삼 년을 정치권을 떠나 있다가 갑자기 대선에 출마한다, 아, 아마 그렇게 되면, 어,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모릅니다. 지금은, 어, 팬덤층이 두텁게 형성되어 있지만 삼 년 동안, 아, 그 팬덤층이 유지될지도 의문이고, 어, 그리고 또 팬덤층은 설령 유지된다고 하더라도 그 지지, 지지세가 확산될, 얼마나 확장력을 가질 수 있을지 그 부분도 사실, 어, 그, 그런 부분에 의구심이 생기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홍준표 시장이 무리수를 둬가면서 한동훈 전 위원장을 이번 전당대회에서 멀어지게 하려고 지금 계속 부추기는 것도 아마 이런 계산이 깔려 있을 것으로 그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동훈 위원장, 전 위원장 역시 이번 달부터 낙선자나 당내, 당내 영입 인사들과 접촉하겠다, 이렇게 측근들을 통해서 뜻이, 얘기가 나오는 것도 이 같은 계산을 했기 때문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한동훈 전 위원장은 정치를 다시 하려면 큰 과제가 하나 있죠. 바로 윤석열 대통령과의 관계 개선 문제입니다. 우선 만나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더 시간이 지나면 만나지 못하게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만약에 한동훈 전 위원장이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는 뜻을 언급하는 순간에 아마 만나줄 수가 없게 될 겁니다. 윤 대통령이 지금 측근들에게 당무에 개입하지 말 것을 계속 지시하고 있습니다. 원내대표 경선에도 관여하지 말라 이렇게 엄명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런 상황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전당대회에 출마하겠다고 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따로 만나면 힘을 실어주는 모양새가 되기 때문에 윤 대통령 아마 그런 부분에 부담을 느끼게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한동훈 전 위원장 입장에서는 전당대회 출마 입장을 공식적으로 밝히기 이전에 가능하다면 윤석열 대통령과 만나서 손을 잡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 한동훈 전 위원장에도 유리하고 또 윤석열 대통령에게도 좋은 일이고 보수 지지층에도 좋은 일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감사합니다.